눈 밑 처진 살을 위한 팁. 우유는 피부에 영양분과 보습 효과를 선사하며 눈 주위에 도포하면 염증이나 다크서클을 줄이는 데 좋다. 눈 밑 처진 살은 화장으로 잘 가려지지 않으며 안색을 피곤해 보이게 만든다. 물론 시중에서 판매되는 제품을 사용해도 되지만 더 저렴하고 자연적인 방법이 있다. 오늘은 눈 밑 처진 살을 해결하기 위한 방법을 소개한다. 감자. 유난히 눈밑이 칙칙해 보이는 날이 있다. 이럴 때는 냉장고에 넣어둔 감자를 활용해보자. 시원한 감자를 얇게 썰어 눈 밑에 십오에서 이십 분간 올려둔다. 감자에 항염증제가 함유되어 있기 때문에 단기간에 효과를 볼 수 있는 방법이다. 우유. 우유는 염증 또는 다크서클에 좋은 재료이다. 차가운 우유를 화장솜에 적셔 눈 밑에 올리고 이십 분간 기다린다. 또한 수분 저류를 제거하고 상쾌한 느낌을 선사하지만 매일 꾸준하게 사용해야 눈에 띄는 효과를 볼 수 있다. 오이. 오이는 눈 밑 처진 살과 염증에 오랫동안 사용되어 온 천연 제품 중 하나이다. 이 채소는 수분 함량이 높고 항산화제가 풍부하다. 오이를 얇게 썰어 눈 밑에 올리고 이십 분간 그대로 둔다. 비타민 E. 피부 관리를 할 때 비타민 E는 절대 빠질 수 없는 성분 중 하나이다. 피부를 촉촉하게 만들고 항염증 및 재생 효과를 선사한다. 물에 약간의 비타민 E 오일을 섞은 뒤 면봉이나 화장솜에 적셔 눈 밑에 이십 분간 올려둔다. 카모마일차. 항염증 및 재생 효과를 선사하는 카모마일차는 눈 밑 처진 살을 해결하는 데 도움이 된다. 차가운 물에 카모마일 티백 두 개를 우려낸 뒤 눈 밑에 올리고 십오 분간 기다린다. 아침에 일어나서 한 번, 자기 전에 한 번 더 반복해서 사용하는 것이 좋다. 달걀 흰자. 달걀 흰자는 각질을 제거하는데 가장 좋은 제품 중 하나이다. 노른자와 흰자를 분리한 뒤 브러쉬로 얼굴에 도포한다. 이때 눈에 들어가지 않도록 주의해야 한다. 흰자가 완전히 마르면 찬물로 헹군다. 숟가락. 숟가락으로 피부에 활기를 선사할 수 있다는 점을 알고 있었는가? 얼음물 한 컵과 숟가락 네 개가 필요하다. 얼음물에 숟가락 네 개를 넣어서 차갑게 만든 뒤 감은 눈 위에 숟가락 두 개를 올린다.
숟가락이 미지근해지면 남은 두 개로 바꿔서 다시 눈 위에 올려둔다. 몇 분간 반복하는 것이 좋다. 보다시피 눈 밑 처진 살을 줄이는 방법은 생각보다 매우 간단하다. 함께 따라 해보자.